예전에 한창 거래량이 많았을 때는 그냥 기본적으로 한 달에 10,000건 정도씩 거래됐지 않습니까?
음.
거기에 비하면 4분의 1 토막입니다. 취득세 중과가 언제쯤 풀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주택자가 8% 12%를 내고 사야 되라고 하면 본인 같으면 뭐 사시겠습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 이장입니다. 현재 전국 부동산 시장 흐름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느 지역이 제일 궁금하십니까?
전국 시장 흐름을 간단하게 수도권이랑 광역시 쪽으로.
서울 시장이 제일 궁금하신 거죠?
네, 서울이 제일 궁금합니다.
그죠? 서울 같은 경우는 많이 하락한 거는 10억 이상 하락했지 않습니까?
네.
하락했다가 최근에 한 2, 3억 정도 반등했다. 송파구도 마찬가지고 강남도 마찬가지고 그런 기사가 떴는데 김 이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 그게 그렇게 반등됐다라고 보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단기 반등으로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올 초에 잠깐 상승한 걸 봤거든요. 데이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서울 거래량을 보시면 3월달, 4월달 같은 경우가 거래량이 지금 2,600건 정도 거래됐거든요.
네.
그리고 작년 윤석열 정부 지나고 나서 6월달부터 작년 하반기에 전국적으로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그때 실제 매매 거래량이 500건밖에 안 됐습니다.
굉장히 작았네요.
그렇죠. 500건밖에 안 됐는데 이게 올 초에 2월달, 3월달, 4월달쯤에서 2,600건 정도 됐기 때문에 작년 하반기 대비해서 5배 정도는 거래가 많이 된 거지 않습니까?
작년에 비하면 그래도 엄청 작은 거래량인데 왜 1월에 이렇게 늘어난 거죠? 1월, 2월 달이?
2월달, 3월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 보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많이 떨어진 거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1주택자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이 조금 들어온 게 맞고요. 그리고 특례보금자리론이 1월 말부터 시작했거든요. 특례보금자리론을 통해서 갈아타기 수요나 무주택자들이 집을 어느 정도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과거 그래프를 보시면 한창 서울이 많이 오를 때 19년도, 20년도를 보시면 그때 거래량을 보면 이게 한 달에 10,000건 정도 거래됐거든요.
아, 엄청나네, 진짜.
2006년도부터 올해까지 평균적인 거래량이 5,500건입니다. 한 달 평균 거래량이 5,500건 정도, 평균 거래량이 작년에는 500건 정도밖에 안 됐고요. 그게 조금 살아났다 하더라도 2,500건 정도 수준밖에 안 된 거거든요.
평균 거래량을 보면은 그렇게 많이 늘었다고 볼 수 없네요.
반밖에 안 되죠. 그렇죠. 그냥 작년하고 올해 거래량만 딱 봤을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늘었기 때문에 오른 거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지만, 크게 전체적으로 몇 년 동안을 봤을 때는 예전에 한창 거래량이 많았을 때는 그냥 기본적으로 한 달에 10,000건 정도씩 거래됐지 않습니까? 거기에 비하면 4분의 1 토막입니다. 본격적으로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예전처럼 서울 같은 경우만 한 달에 10,000건 이상 거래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당장은 그렇게 되기는 힘들다라고 보거든요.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이렇게 한 달에 10,000건 이상 거래가 되려면 누가 거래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까?
아마 투자자가 아닐까요?
1주택자, 무주택자보다는 다주택자 분들이 시장에 많이 참여를 해서 매수 거래를 해줘야 가격이 많이 오르는 건데, 올해 이 거래량을 봤을 때는 다주택자들은 참여를 할 수가 없는 시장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제일 크게 걸리는 게 취득세 중과. 이게 걸리다 보니까 사고 싶어도 서울의 괜찮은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한 10억 정도 하지 않습니까?
네네.
10억 정도를 사면 취득세만 1억 2천을 내고 시작해야 돼요. 네, 그렇죠.
힘들다고 봐야 되는 현실적으로.
지금은 다주택자가 참여하기는 쉽지 않은 시장이다 보니까 취득세 중과가 풀어지지 않는 이상에서는 이 정도 거래량으로 올해 하반기도 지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조금은 오를 수 있다 치더라도 예전 문재인 때나 박근혜 때처럼 가격이 오르기에는 쉽지가 않아 보인다 라고 생각하고요. 다른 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더 큰 변수가 뭐냐면 입주 물량이 많냐 적냐가 더 중요하다 보거든요. 전반적으로 대구는 물량이 상당히 많고요. 경상북도도 지금 엄청나게 많고 대전 같은 경우도 물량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 부산도 내년까지는 물량이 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거든요. 지방 웬만한 지역들은 지금 물량이 좀 많다 보니까 바로 갑자기 반등해서 많이 상승하기는 쉽지 않은 시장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이 힘들다 보니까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은 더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취득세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취득세를 만약에 풀린다면 기다리는 분들이 주변에 많이 계신데 언제쯤 예상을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만약에 풀린다면 어떤 투자처를 유망하게 보시는지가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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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득세만 봤을 때 누가 중요한 겁니까? 취득세가 풀리면 누구한테 좋은 겁니까?
아마 다주택자들이 아닐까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1주택자나 무주택자는 무조건 1.1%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분들은 취득세 중과랑 전혀 상관이 없는 분들이거든요. 결국은 취득세 중과를 풀어준다고 하면 다주택자한테 제일 유리한 정책이 되는 거거든요. 푸는 시점부터 얘기하면 김 이장님은 취득세 중과가 언제쯤 풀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은 시점이 돼야지 정부에서 관심을 가져주실 것 같고, 또 내년 선거도 있고 하다 보니 그 정도 임박해야지 가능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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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장은 글쎄 정부에서 이걸 풀어줬다가 또 욕을 먹을 수도 있으니까 쉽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제일 큰 변수를 한 두 가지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첫 번째 변수가 뭐냐면 건설사들 부도. 부도가 나려면 기본적으로 미분양이 많이 쌓여야 되고요. 돈이 안 돌면 결국은 건설사들이 부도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 건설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정부에서는 누구한테 구원의 손길을 뻗쳐야 돼요. 그게 누구냐면 결국은 다주택자일 수밖에 없다. 아직까지 부도가 많이 났다는 기사는 본 적이 없죠.
네네.
부도 위험이라는 기업은 몇 개 봤지만, 그래서 미분양 많이 난다라고 기사는 떠긴 떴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위험한 건설사들이 표면적으로 올라오지 않았다.
네.
약간 좀 이게 아쉬운 거고, 저는 건설사들이 약간 좀 부도가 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죄송하지만 그러네요.
그렇죠.
상황상으로는.
또 중요한 거는 서울 아파트 분위기인데 강남 3구, 용산구가 지금은 제일 대장 동네지 않습니까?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용산구로 봤을 때 최근에 보면 급매가 다 빠지고 급매보다 최소한 2, 3억 정도 더 오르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게 정말 안 좋은 기사라고 보거든요.
네.
왜냐하면 서울 메인 동네가 가격이 바닥을 찍고 올라버린다라고 하면 정부에서는 취득세 중과를 풀어줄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12월 달 말에 취득세 중과를 풀어준다라고 정부에서 발표가 났지 않습니까? 국회 통과가 올해 2월 달에 될 거라고 했는데 통과가 안 되고 있는 추세거든요.
예정이 되어 있었지.
이 상태에서 서울의 핵심지 아파트 가격이 올라버리면 민주당에서 과연 통과를 시켜줄 것인가? 저는 무조건 반대할 거라고 보거든요.
현 정부의 입장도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네요.
그렇죠.
구실이 있어야 되니까.
하반기에 미분양이 많이 나면서 부도가 좀 나고 서울 아파트가 더 떨어져 줘야 취득세 중과를 풀어줄 만한 명분이 생길 텐데 지금 당장 분위기 봤을 때는 쉽지 않아 보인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현실적으로 그러면 언제쯤 풀어줄 수 있을까를 봤을 때는 내년 22대 총선을 보고 있습니다. 그때 보면 빨간 당이 압승할 것 같습니까? 파란 당이 압승할 것 같습니까?
제일 어려운 질문 같습니다.
<laughs> 예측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이건 예측한다고 뭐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개인적인 바람은 빨간 당이 우세당이 되면서 정부가 발표 났던 게 빨리 국회 통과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한데 이건 뭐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실제 이렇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네네. 제 개인적으로는 빨간 당 쪽으로 <laughs> 마음이 가네요.
그래서 <laughs> 이 정부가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그냥 저한테 유리한 쪽으로 뭔가 정책이 좀 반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아무래도 투자자들은 풀리기를 또 기다리고 계시니까.
취득세 중과가 풀렸을 때 어떤 투자를 할 것이냐라고 생각하면 이게 제일 사람들 관심이 많거든요.
투자처. 네.
예를 들어서 내년 총선에도 파란 당이 우세당이 돼버렸어 라고 해서 취득세가 안 풀린다라고 하면 다주택자가 8% 12%를 내고 사야 되라고 하면 본인 같으면 뭐 사시겠습니까?
전 취득세가 풀리지 않으면 여전히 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살 수가 없다. 안 살 것 같다.
네, 네.
취득세 중과가 있다고 하면 제일 좋은 거 하나밖에 못 사거든요.
그렇죠.
결국은 문재인 때랑 비슷한 형태로 가긴 갈 것 같은데 문재인 정부 때랑 지금 윤석열 정부 때랑 제일 큰 차이가 뭐냐면 문재인 정부 때는 양도세 중과도 묶여 있었습니다.
네.
지금은 양도세 중과는 왜냐하면 조정 대상 지역이 다 풀렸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서울 3구랑 용산구 빼고는 전국적으로 다 조정 지역이 다 해제가 됐거든요.
없어졌네요.
양도세 중과는 없는 겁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팔 때는 언제든지 팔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되네요.
그죠? 문재인 정부 때는 취득세도 묶여 있었고 종부세도 묶여 있었고 양도세도 묶여 있었죠.
네네.
그러면 시장에 매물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수가 없죠.
없습니까? 팔 수가 없고 그리고 살 수도 없어. 시장의 매물 자체가 확 줄어들다 보니까 그냥 제일 좋은 게 많이 오른 게 사실이거든요. 이번 정부에서는 팔 수는 없어도 팔 수는 있어요.
팔 수는 있게 되는.
그러면 시장의 매물이 문재인 때보다는 좀 많이 나온다고 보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게 많이 나오는 게 꼭 좋다고 할 수 있을지, 매물이 많이 풀리니까.
그래서 그러면 시장에 팔려고 하는 매물이 많아지면 가격은 올라갈 것 같습니까? 떨어질 것 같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하락 쪽.
그렇죠. 그렇죠. 물론 입주 물량이 없는 도시는 오르겠지만 이제 문재인 정부 때만큼은 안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 문재인 때는 광역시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10억씩 올랐지 않습니까? 좋은 것들은. 서울 같은 경우는 2, 30억씩 올랐고 입주 물량이 없으면 이번 정부도 취득세 중과가 풀리지 않는다면 일부는 오를 수 있어도 예전만큼은 오르지 않을 수도 있다.
거래는 문재인 정권 때부터 조금 좋아질 수는 있으나 가격 상승은 조금 더 제한적이지 않을까.
그렇죠. 그 상태에서 취득세 중과가 풀린다 라고 하면 그게 지금 발표한 4% 6% 수준이냐 아니면 더 풀려서 예전 박근혜 정부 때처럼 1.1%까지 내려올 것이냐, 그거에 대한 시나리오를 저는 다 그려보고 있거든요.
기본소득처럼 다시 돌아갈 것인가.
본인 같으면 6% 내고 아파트를 사고 싶습니까? 안 사고 싶습니까?
6%도 그렇게 손이 가진 않네요.
10억짜리면 6%라도 6천만 원이고 5억짜리면 3천만 원 내야 돼.
6천만 원, 3천만 원. 작지 않은 돈이네요.
그죠? 예전에는 500만 원, 600만 원 내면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3천만 원 내야 돼.
3천, 5천 수익을 보고 들어가는 입장에서 너무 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쉽지가 않죠. 5억짜리 아파트라고 하면 전세 가격은 보통 얼마 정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지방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60% 선?
그렇죠. 근데 많이 받아봤자 3억, 4억 정도까지 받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투자금이 1억, 2억 정도 들어간 상태에서 취득세 3천만 원 또 내야 돼.
너무 크네요.
과연 잘 살 수 있을까?
아, 투자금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4%, 6%까지만 풀린다 하더라도 처음에 한두 개 정도는 좀 좋은 거 살 수 있어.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추가 매수가 어렵다고 하면 나는 또 사고 싶어.
추가 매수가 어렵겠네요.
예를 들어서.
네, 네.
그럼 뭐 살 것 같습니까? 돈?
공시지가 1억 미만이나?
그렇죠. 돈이 좀 적게 들어가는 분양권을 내가 샀다가, 그렇죠.
네, 네. 아, 다시 파는.
전매를 한다라고 생각하는 분양권 단타 이렇게 접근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공시가격 1억 이하를 건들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거든요.
규제에 따라서 굉장히 어떤 상품을 선택하는가가 변수가 있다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그 변수가 내년 총선 정도라고 보거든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 따라서 투자 물건도 바뀔 것 같습니다.
정확한 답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